한국도로공사의 미래는 시작되었습니다. 주위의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되고 자율주행차가 다니며 가상현실과 인공지능이 주도하는 혁명적인 시대. 우리는 이 시대를 위해 준비해왔습니다. 도로주행 시뮬레이터 실험센터는 실제 주행 실험이 곤란한 환경을 가상현실로 구현하여 모의 주행하는 시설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실험시설 구축으로 도로교통 연구를 위한 통합 플랫폼을 완성하였습니다. 운동 시스템. 국내 최초로 도입된 XY레일은 주행 가속도의 90% 가까이 재현이 가능하고 360도 회전식 일체형 돔은 램프 구간에서 발생되는 원심력 모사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6축 전기식 액추에이터에 의해 세 방향의 X, Y, Z 직선 운동과 3축 회전 운동이 가능합니다. 이로써 13 자유도 운동 시스템을 갖춘 한국도로공사의 도로주행 시뮬레이터는 독일, 미국보다 앞서는 구동 범위와 운동 성능을 갖추었습니다. 캐빈 및 제어힘 로딩 시스템. 실제 차량을 이용한 캐빈 시스템은 실제 차량과 동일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운전자의 뇌파, 안구 움직임 등의 생체 변화를 추적하여 도로, 운전자, 자동차의 상호작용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버스 및 트럭 등 다차종으로 교체가 가능하여 차종별 운전자 주행 특성 분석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3차원 영상 생성 및 시연 시스템. 3차원 영상 생성 시스템은 현실과 유사한 가상의 주행 환경을 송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위해 6.2m의 도명 스크린과 QXGA급 초고해상도 프로젝터가 적용되었고, 야간 주행뿐만 아니라 우천, 강설 상황 등을 구현할 수 있는 3차원 도로 환경은 극한 상태 주행 실험 등 다양한 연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주행 시 발생하는 시동음, 엔진 RPM, 노면 마찰음 등의 차량 주변 환경음을 실시간으로 생성하여 도로 환경을 현실감 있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운영 및 모니터링 통합 시스템. 주 운영실에는 도로주행 시뮬레이터의 모든 제어 및 통제를 위한 운영 장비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차량 운전자의 모든 정보와 실험 결과는 실시간으로 주 운영실로 전달되고 효율적인 중앙처리 시스템을 이용하여 즉각적으로 분석됩니다. 대형 시뮬레이터 운영실과 보조 시뮬레이터 운영실은 서로 연동할 수 있고 최대 4대의 시뮬레이터 차량이 동일한 가상환경에서 동시 주행이 가능하여 피실험체 간의 상호작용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차, 군집주행차 상용화를 위한 핵심 기술을 테스트하고 검증하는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길은 사람과 사람을 잇습니다. 스마트 고속도로로 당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꿈이 가까워집니다. 우리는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길을 연구합니다. 혁신과 창조적인 기술을 통해 한국도로공사가 더 빠르고 안전한 길을 만들겠습니다.